여러분 건강하시죠? 예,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습니다. 환절기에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하시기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저도 건강하면 좋겠습니다만, 제가 최근에 좀 몸의 한 부위를 다친 적이 있습니다. 몇 달 전에 운동을 하다가 무릎을 다쳤어요. 예. 그래서 저는 단순히 인대를 다쳤거니 하고는 한의원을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 한의원에서 좋은 침을 많이 맞았는데요. 더 이상 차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은 계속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형외과를 갔더니 그곳에서 우측 반월상 연골 파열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병명 들어보셨습니까? 예. 근데 이제 이 진단 받고 신경외과를 한번 찾아갔는데요. 연골 파열 별로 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사 치료 열심히 받으시고 또 도수 치료 잘 받으시면 금방 나으실 겁니다. 운동도 열심히 다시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열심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또 신경외과에서 주사 계속 맞고 도수치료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병원을 다녀도 이 무릎이 나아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지인을 통해서 무릎 전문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정밀 검사를 받았는데요. 이제 병원에서 하는 말이 이 연골판이 찢어졌기 때문에 연골판 봉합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진단을 내려주셨습니다. 원래 저는 운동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큰 부상 없이 운동을 해왔었기 때문에 무릎 수술은요, 제게는 아주 치명적이고도 아주 속상한 일이었습니다. 주변에서 무릎 수술한다고 하니까 다들 이런 반응이요. 아이고, 아직 젊은데 어쨌을까? 무릎에 칼 대면 안 좋은데 어떡해요? 이렇게 많이 걱정들 해주셨습니다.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다니긴 했지만 사실 개인적으로 속이 많이 상했습니다. 조금만 오래 서 있어도 무릎이 아프고 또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쑤셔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가슴 아픈 일은 이 4살배기 아기가 아빠 아빠 그러면서 안아달라고 하는데 이 안아줄 수 없을 때, 제 딸아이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안아줄 수 없을 때 너무나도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의 처지를 아신 몇몇 성도들께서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거기 수술해서 해봐서 아는데요. 정말 아프실 것 같아요. 제가 아파봐서 알아요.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제가 기도할게요. 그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을 듣고 있자니 너무나도 부끄러웠습니다. 이 다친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그간 성도들의 아픔을 가슴으로 공감하지 못했던 그 기억들 때문에 너무나도 부끄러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아픔의 시간, 개인적인 아픔의 시간을 통해서 다른 분들의 아픔을 헤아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결국 수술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수술합니다. 예. 이것이 이번 설교가 <laughs> 되겠습니다. 예. 수술을 하기로 결정하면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제껏 제가 제 무릎을 잘 관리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사용해 왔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무릎을 잘 관리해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쓰겠습니다. 이 무릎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절로 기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마치 한나가 사무엘을 나실인의 서원으로 드린 것처럼 저 역시 제 무릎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약속드렸습니다. 무릎의 건강을 회복하면 저의 사랑하는 두 딸과 아내와 가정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제가 맡은 영혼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아낌없이 드리겠노라 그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개인의 고통, 그 개인의 아픔에 깊이 매몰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이 겪은 그 아픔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내 처지를 비관하게 되고 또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더 깊은 감정의 나락으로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것이 우리 인생의 종착지는 아닙니다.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인의 아픔을 타인을 향한 아픔으로 또 이 시대를 향한 아픔으로 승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 이전에 내가 품을 수 없었던 타인을 향한 그 감수성이 나의 아픔을 통해 회복되고 그것이 하나님께 열납되어서 타인을 향한 섬김과 이 시대를 향한 거룩한 사명으로 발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한나의 노래는 자녀를 낳지 못하는 개인적 슬픔을 이스라엘 공동체의 운명과 연결지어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옵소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한나의 노래를 통해서 내 개인의 아픔이 승화되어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고 계십니까? 네, 아멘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고 계십니까? 네, 조금 만족스럽습니다. 우리는 보통 언제 기뻐하죠? 기쁜 일이 생기면 기뻐합니다. 기쁜 일이 없다면 우리는 잘 기뻐하지 않죠. 우리는 근데 주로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셨을 때 주로 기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선물에 우리는 좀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백한 대로 우리가 기뻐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계십니까? 네. 오늘 본문 1절에서 한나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겉으로만 보면 우리는 이 한나가 아들 사무엘을 마침내 얻어서 저렇게 기뻐하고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면밀히 들여다보면 그것 때문만은 아닙니다. 한나는 자신의 삶 가운데 개입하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마음에 공감하지 않았지만 하나님만은 내 마음을 이해해 주셨다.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한 그 사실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그 뜨거운 가슴에 깊이 새겼던 성경 말씀 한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이 말씀 언제 누가 했죠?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각성을 촉구할 때 했던 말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버팀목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점점 기뻐하기가 어려워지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가정의 경제적 상황, 직장과 사업의 문제, 자녀 교육 문제, 취업과 진로의 문제, 결혼의 문제, 그 어느 것 하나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 모든 조건을 따진다면 우리는 평생 기뻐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언제라고요? 지금 이 순간 오직 하나님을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 인생에 개입하시고 우리 인생을 그분의 뜻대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참된 기쁨은요, 그런 의미에서 내 뜻대로 풀릴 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내 뜻대로 풀릴 때 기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참된 기쁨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 인생이 인도될 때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기쁨이 없는 이 시대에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한나는 하나님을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기뻐했을까? 우리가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한나는 우리 하나님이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심을 기뻐했습니다. 오늘 말씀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화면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아멘. 3절 말씀에서 한나는 교만하고 오만한 말을 하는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구체적 대상이 누구일까요? 한나의 대적자 브닌나겠죠.
자신의 대적이었던 브닌나로부터 받았던 수치와 괴로움들을 기억하면서 진실하지 못하고 또 경박한 말로 사람을 괴롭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으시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도 보시면은요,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띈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용사와 넘어진 자의 운명이 뒤바뀌는 것이죠. 자신의 힘을 믿었던 용사는 넘어지고 용사들의 힘에 짓눌려 넘어졌던 그 넘어진 자는 다시 힘을 얻어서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5절에도 보시면 풍족하던 자들은 먹을 것을 찾아 헤매게 되고 굶주리던 사람들은 더 이상 굶주리지 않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도 이 풍족하던 자들과 굶주리던 자들의 운명이 어떻게 해요? 뒤바뀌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의 불균형, 힘의 논리로 인해서 또 경제적 논리로 인해서 나뉘어지고 소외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공평하심으로 다시 일어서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이러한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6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만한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시라면 이 땅의 불균형을, 이 땅의 불평등을 해소하시고 소외되고 연약한 사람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어설 수 있도록 도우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나의 노래를 유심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생각하면 할수록 이 한나의 노래가 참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했던 자신을 괴롭힌 여인, 이 브닌나에 대한 증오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 증오가 심했을 텐데 한나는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과 같이 소외되고 힘없는 처지의 사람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도 자신과 같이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되기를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아픔을 승화시켜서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저는 우리 신일교회가 자신의 아픔을 디딤돌 삼아 다른 이들의 아픔을 위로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타인의 아픔에 대해 공감하지 않고 오히려 당해봐야 싹 한다 라고 하는 식으로 대하면 그것은 브닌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런 사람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자신의 아픔을 승화시켜 타인의 아픔에 공감한 한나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한나의 길을 걸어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아멘. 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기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각 개인의 아픔으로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게 됩니다. 한나는 이제 자신의 노래를 마무리하면서 자신의 꿈, 자신의 이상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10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한나는요, 자신을 대적했던 브닌나, 이 개인적인 원수를 넘어서서 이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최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산산이 깨어질 것이고 그들을 우레와 같이 치셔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하나님께서 친히 기름 부어서 세우신 왕을 통해서 진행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바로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대신 집행하는 왕. 이 메시아가 나타나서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을 괴멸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누구일까요? 사무엘서를 계속 읽어 가시다 보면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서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사람이 누구죠? 다윗이죠. 다윗 왕이 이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인 것이죠. 한나의 노래는 이 다윗 왕의 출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마태복음에서도 볼 수 있듯이 그 다윗의 계보를 통해서 누가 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십니다. 이처럼 한나의 노래는 시대를 초월하는, 시대를 뛰어넘는 예언자적인 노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아픔으로부터 출발했던 이 한나의 기도는 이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할 메시아의 출현을 기대함으로 마무리됩니다. 한나는 지극히 개인적인 기도로 출발했지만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는 역사의식이 넘치는 기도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의 눈을 열어주셔서 개인의 문제를 넘어 이 땅의 변혁을 꿈꾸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나가 살던 시대는 어떤 시대였습니까? 사사시대였죠. 그죠? 우리가 사사시대를 통해서 보았듯이 사사시대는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였습니다. 사사기 21장 25절은 이 사사시대를 이렇게 평가하죠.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사사시대의 중심 죄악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요, 바로 그 시대를 다스릴 수 있는 참된 왕이 없었기 때문이죠. 한나는 이 사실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12 사사들이 아무리 노력하고 발버둥 치면서 그 시대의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노력했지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자신의 아픔을 타인의 아픔과 시대적 아픔에 공감시키면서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꿰뚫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는 기름 부음 받은 왕, 메시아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이 움직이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이 한나의 기도는 역사의식으로 가득 찬 기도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한번 냉정하게 평가해 보십시오.
내 자신의 입신양명과 무사 안일만을 위한 그 기도에 머무르고 있다면 우리 모두 회개해야 됩니다. 기도의 지경을 더욱 넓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꿈꾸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소명을 발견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이렇게 한나와 같이 기도하였습니다. 일제 치하에서 조국의 광복을 위하여, 일제의 압제에서 신앙의 양심을 지키기 위하여, 전쟁의 고통 속에서 이 땅의 참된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의 현실이 아무리 어렵다가라고 한들 그 현실만을 탓하며 지낼 수만은 없지 않겠습니까? 한나의 기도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바꾸어 주실 것을 믿고 이 현실을 돌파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한나의 노래는 시대를 내다보는 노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영적인 혜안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한나와 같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미래를 내다보는 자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서, 매일 들은 예배를 통해서, 때로는 나의 아픔 때문에 괴롭고 힘들지라도 그 아픔을 승화시켜서 이 시대의 아픔, 또 내 주변의 타인을 향한 아픔으로 승화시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상처와 아픔에 매몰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미래를 꿈꾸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우리가 기뻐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개인적 아픔에서 벗어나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고 이 시대의 아픔에 공감되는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기도가 내 자신의 입신양명과 내 욕망을 위한 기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는, 또 그 마음을 알아들이는 기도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일교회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신일교회 성도들 마음 구석구석에 있는 그 아픔과 상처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 아픔을 디딤돌 삼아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며 이 시대의 아픔에 공감하는 우리 모든 신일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